편집할 거니까 앞에 잘라서. 자, 시작. 어, 여기 휴대폰 있네.
여러분, 물건 주우시다가 허리 삐끗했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어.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 체육관에서 데드리프트를 똑바로 배우시면은 일상생활에서 허리를 다칠 일이 없어요. 평소에 체육관에서 바벨 들 때는 허리 아치를 잘 유지하면서 뭐 바닥에 있는 그냥 물건 들 때는 이렇게 굽은 등으로 든단 말이에요. 이러다가 허리를 많이 다치기도 하는데, 자, 여기 지금 쌀포대가 있으니까 이게 이십 킬로그램 쌀포대인데 요걸 가지고 데드리프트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들면 안 되겠죠? 이렇게 들면 평상시에 여러분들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든단 말이에요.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허리 아치를 유지를 하시고 한번 해보세요. 자, 허리 아치 유지. 바벨 들듯이. 어. 이렇게. 자, 이렇게. 어, 이렇게 들게 되는데, 어, 자, 내려놓으시고, 지금 이거는 부피가 좀 나가서 그런데 이게 이제 좌우로 부피가 크잖아요. 사실은 내 발 앞에 무게가 있는 것보다는 다리를 벌려서 안쪽에 있는 게 훨씬 더 안전해요. 그리고 더 들기가 쉽습니다. 내 몸 중심에 가깝기 때문에. 그래서 안전하게 데드리프트를 드는 방법을 배웠고, 어, 볼펜을 주울 때도 마찬가지예요. 볼펜 한번 주워보세요. 이제 어떻게 주워야 돼? 볼펜 주울 때 이렇게 들면 안 되겠죠. 볼펜을 주울 때도 가능하면 무릎을 좀 구부리더라도 허리 아치를, 어, 유지하면서 그렇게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그 집에 있는 그런 간단한 소품들 가지고, 어, 오늘 데드리프트가 주제니까 요런 소품들 가지고 데드리프트를 하면서, 어, 간단한 컨디셔닝 운동을 하나 해볼게요. 자, 데드리프트. 아니, 난 코치잖아. 자, 쌀포대 데드리프트 열 개, 그 다음에 버피 다섯 개, 요거를 한 라운드로 해서, 어, 오 분 동안 AMRAP으로 오 분 동안 최대한 많이 하기. 쌀포대 데드리프트 열 개, 버피 다섯 개, 오 분 동안 최대한 많이 하기. 자, 준비. 쓰리, 투, 원, 고! 시작. 둘, 셋, 넷. 무릎 좀 더 구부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드랍하면 안 돼. 드랍하면 안 돼. 자, 버피 다섯 개. 하나, 둘, 셋, 다섯. 자, 오 분 AMRAP이니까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계속해! 나 간다 이제.
아우!